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018년 8월 19일 일요경마 역시 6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죠. 오늘 5경주에서는 KNM배 대상경주가 펼쳐집니다. 암말들 간 대결인데 뭘 16두 풀게이트 편성이에요. 경주 내용 자체도 굉장히 빡빡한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레이스죠. 그 경주는 뭐 제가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2경주와 5경주, 대상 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요. 오늘 1경주부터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국산마 5등급의 1200m 경주입니다. 2번마 오피스텝, 1번마 쿨민트, 3번마 무적영웅. 요 안쪽에 있는 세 마필이 강탈되면서 팔려요. 여기에 6번마 누리아침, 10번마 레이첼. 이런 마필들이 이제 도전 마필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안쪽에 있는 세 마필의 입상 가능성이 좀 더 근접해 있는 상황이죠. 3번 무적영웅은 승급전은 부담이 있는데요. 충분히 인정합니다. 데뷔전 때 상당히 이상적인 경주를 보여줬고 시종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선행을 못 가도 되는 마필이에요. 혈통적으로 보면 선행마다 이렇게 불리할 정도의 마필은 아니에요. 힘도 갖추고 있는 마필인데 거기다가 스타 등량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적 영웅은 이번 경주를 떠나서도 당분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죠. 충분히 인정이 되고요. 결국 이제 쿨민트냐 오피스텝이냐 싸움인데, 쿨민트 같은 경우도 지난번 이제 승급전이었고 1200으로 줄어든 경주거리가 낮긴 해요. 그렇지만 쿨민트는 크게 더 불릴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오히려 2번마 오피스텝의 입상 전망이 더 밝다고 봅니다. 승급전은 부담은 가지고 있는데 힘이 계속 지금 급격하게 차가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상당히 여유 있는, 물론 이제 경주 내용 결과적으로는 코차밖에 못 이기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외곽을 돌고서도 막판에 한 발을 더 써내는 그런 모습을 감안해 본다면 오피스텝이 역시 선의권에서 이번 경주는 스무스하게 레이스를 풀어나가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비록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무난하게 입상을 지켜낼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3번, 2번 마권을 기본 마권으로 공략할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4등급 1400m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1400이라는 거리에 대한 변수도 충분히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죠. 어쨌든 배당판은 1번마 아이스리그 중심으로 2번마 파인파워, 8번마 시티위너, 6번마 아일캣, 11번마 베가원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번 경주는 편성이 강하지 않아요.
물론 액면적으로는 뭐 아이스데이그, 파인파워, 시티위너 여러 마필이 좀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 지금 언급해드리는 인기 마필들도 사실 크게 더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들은 아니에요. 따라서 무슨 얘기냐면 이번 경주가 편성이 이렇게 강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또 복병들에게 충분히 선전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뭐 액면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기도에서는 정말 많이 밀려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컨디션도 그렇고 편성도 그렇고 충분히 우리에게 또 항구라의 기쁨을 줄 수 있는 복병이 있기 때문에 그 복병 중심으로 해서 뭐 인기마랑 붙여도 충분히 배당이 나오는 그런 마필이에요. 거기서 복대봉 마필이랑 엮인다면 아주 큰 배당까지도 가능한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이 경주 보이는 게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그런 레이스예요. 1400이라는 경주 거리도 그렇고 따라서 숨어있는 복병 한두를 진하게 노리고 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3경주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출전 두수 7두 단출합니다만 역시 이번 경주도 굉장히 내용적으로는 빡빡한 그런 상황입니다. 5번마 스마트댄서, 7번마 위닝 어게인, 1번마 초등특급, 또 3번마 백년손님, 4번 쭉 여러 마리가 팔려나가죠. 자, 일단 뭐 스마트댄서나 위닝 어게인이 최근에 계속 상승세를 타다가 지난번에 한풀 다 꺾였던 그런 마필이에요. 스타트 능력도 지니고 있기 때문에 5번, 7번이 이제 선행 선입권을 꺼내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기로 팔립니다만 도전마들의 능력도 만만치는 않아요. 뭐 1번 초등특급이나 2번 큰마법 이런 마필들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에요. 1번 초등특급 같은 경우도 1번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5번, 7번 이런 마필 보내놓고 선의권에 딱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면 초등특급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고 2번마 큰마법 같은 경우도 지난 6월 8일 날 노리고 가서 뭐 제대로 적중해낸 그런 마필인데 힘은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지난번에도 컨디션은 여전히 좋았던 그런 마필인데 자리를 못 찾고 외곽에서 헤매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오늘 2번 게이트라면 지난 6월 8일과 같은 전개가 가능하죠. 안쪽에서 딱 박아놓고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충분히 막판 한 발이 가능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번 초등특급이나 2번 큰 마법 요 안쪽에 있는 복병들에게도 충분히 선전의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4경주 1등급 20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아주 빡빡한 그런 상황이죠. 배당판은 상승세의 3번마 신라의 전설, 또 5번마 포나인즈, 9번마 스텔스, 10번마 생일기쁨, 안쪽에 1번마 디퍼런트 디멘션 여러 마필 팔리죠. 일단 신라의 전설 같은 경우는 승급전은 부담은 있어요. 그렇지만 최근에 상승세가 워낙 가파르고 어쨌든 간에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신라의 전설 또 5kg의 감량이점 52kg예요. 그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신라의 전설은 승급전이지만 무시 못하는 그런 전력이고 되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은 두 마필인데요. 2번마 돌아오는 현표와 8번마 골리앗 마린입니다. 돌아오는 현표도 지난번에 11개월 만에 나왔었죠. 뭐 선행을 가서 덜매가 잡히긴 했습니다만 이제는 뭐 정상적인 출주 중이고, 또 하나는 뭐 돌아오는 현표는 이번 경주는 선행은 좀 어렵죠. 안쪽에 1번마 디퍼런트 디멘션도 있고 신라의 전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뭐 돌아오는 현표는 선행만은 아니죠. 따라가도 충분히 능력 발휘 가능하고, 그동안 그 과도한 부담 중량에 많이 시달렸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컨디션도 그렇고 또 과도한 부담 중량 때문에 최근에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이번 경주는 54.5kg입니다. 근래 들어서 가장 낮은 부담 중량을 짊어졌다는 점, 따라서 돌아온 현표 안쪽 게이지 점을 살려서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도 가능하기 때문에 54.5kg의 부담 중량은 굉장히 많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 돌아온 현표고, 8번마 골리앗 마린도 최근에 컨디션 난조로 조금 뭐 이렇다 할 성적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마필이긴 합니다만 컨디션이 계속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막판 한 발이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골리앗 마린의 이변 가능성까지 열어둬야 되는 레이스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뭐 3번마 신라의 전설 중심으로 여러 마리 안 팔리는 마필이 없다 싶을 정도로 여러 마리가 팔리는 그런 상황인데, 관심 마필은 돌아오는 현표와 골리앗 마린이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5경주 1600으로 펼쳐지는 KLM배 대상경주입니다. 암말들 레이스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변수가 많아요. 지난번 뚝선배에서도 완전 고배당이 형성이 됐던 그런 레이스인데 이번 경주도 그와 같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1번 해야 중심으로 배당에 돌아갑니다. 여기에 6번만 청수여걸, 지난번 뚝선배에서 우승을 거머쥐었던 그런 마필이죠. 여기에 8번만 에이스 스피닝, 9번 로켓킨, 12번만 브라이스타. 지금 언급해드린 마필 외에도 막 다 여러 마리가 팔려나가는 그런 레이스인데 기본 능력이야 해야가 가장 세죠. 그렇지만 제가 지난번 뚝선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해야 같은 경우는 그 기복이 심한 일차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컨디션이 계속 좀 그렇게 베스트에는 못 미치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체중도 많이 빠지고 13주 많이 나오면서, 근데 이번 경주 11주 만에 나오는데 조교 강도가 좀 약해요. 그런 부분에서는 물론 능력적인 측면에서야 해야가 가장 세다 해도 과언이 아닌 마필이긴 합니다만 컨디션적인 측면에서는 또 믿고 들어갈 정도의 컨디션은 또 아니라는 것 또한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죠. 따라서 배당 가능성이 역시 열려 있어요. 여기에 청수여걸도 지난번에 레이스가 기가 막히게 풀리면서 뭐 우승을 거머쥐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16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를 감안해 본다면 청수여걸은 메리트가 뚝 떨어집니다.
1400까지 그나마 능력 발휘가 가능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1600은 지난번 같은 결과를 도출해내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뭐 인기 1위 해야 2위 청수여걸 저는 다 약하게 봅니다. 따라서 뭐 요 두 마필 빠져도 할 말이 없고, 일단 뭐 되는 마필들이 워낙 많아요. 컨디션의 변화가 정말 중요하죠. 이런 경주는 다 맨날 뭐 같은 레이스에서 뛰어왔고 능력은 어느 정도 다 드러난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컨디션 변화가 역시 중요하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인기에서는 많이 밀려있지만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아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제 스타일대로 이건 뭐 인기만 연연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복병을 역시 중심으로 해서 큰 배당을 노리고 가야죠. 제가 지난번 뚝선배에서는 엄청난 배당을 노리고 갔었죠. 그때 당시에 뭐 골드블루 3착에 아쉬움이 있었는데 담양한호를 노리고 갔어요. 컨디션이 워낙 좋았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또 1600이라면 담양한호도 그렇게 메리트는 사실 없지 않아요. 따라서 이번 경주 제2의 담양한호를 또 찾아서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철저하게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인 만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6경주 국산마 3등급 1600m 경주입니다. 5번마 운석 중심으로 해서 6번마 썬데이, 4번마 오룡, 3번마 쇼트스톰, 안쪽이 뭐 브라하 이런 마필 팔리는데, 운석은 뭐 인정하고 갑니다. 최근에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르고 57의 부담 중량은 조금 무거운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편성이 강하지 않아요. 충분히 57의 부담 중량 극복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6번마 썬데이 승급전이에요. 12주 만에 나왔는데 컨디션 좋습니다. 따라서 이 썬데이라는 마필도 승급전 치고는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 따라서 충분히 썬데이도 경쟁력 충분하지 않나 보여지고, 오룡 같은 경우는 역시 승급전은 부담이 있죠. 또 1600이라는 경주거리도 문제가 됩니다. 혈통적으로도 조금 그 단거리 기지 좀 있는 마필이고, 물론 5월달에 1600에서 우승을 거머쥐긴 했습니다만 좀 재갈발이가 좀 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항상 그 기복의 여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오룡도 8년만큼의 메리트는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객관적 전력은 그래도 5번마 운석과 6번마 썬데이가 앞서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5번, 6번의 대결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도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